함께하는 길, 평등으로 향하는 길이란 주제로 4월 16일 음악역 1939 뮤직홀에서 장애인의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는 유공자 표창, 장애 인식 개선 프로그램과 수어 및 퓨전 플롯 공연이 식전 행사로 진행되었습니다.
표창장 성가장의 집 박정자 서태원. 어려움이 있는 장애인들의 욕구를 파악하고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삶의 질 향상에.
함께하는 길, 평등으로 향하는 길이 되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고 장애인이 차별받지 않는 사회로 나아.
건강과 행복이 늘 충만.
좋아요, 구독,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.